요엘 제작 연대 요아스 통치 초기인 비씨 팔백삼십 년경. 저자는 요엘. 기록 대상 남유다를 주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북이스라엘은 물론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기록되었다. 핵심어는 메뚜기와 성령이다. 본서에는 두 개의 중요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다. 하나는 엄청난 수의 메뚜기 떼가 하나님께 배역하는 유다 민족의 땅을 황폐화시킨 것이며, 다른 하나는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환상을 본 것이다. 후자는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취된다. 내용 분해 일, 아, 일 장에서 이 장 십칠 절까지는 임박한 여호와의 날의 징조, 메뚜기 재앙. 어, 이 장 십팔 절에서 삼 장까지 열방에 대한 심판과 축복. 자, 일 장 메뚜기 떼가 농사를 망치다. 여호와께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늙은 자들아 들어라. 이 땅에 사는 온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사는 날이나 너희 조상이 살던 날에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전하여라. 그리고 너희 자녀는 또 그 자녀에게 전하, 전하게 하고 그들은 또 그 다음 자녀에게 전하게 하여라. 풀무치가 먹다 남은 먹다 남긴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누리가 먹고, 누리가 남긴 것은 황충이 먹었다. 술 취한 사람들아, 깨어서 울어라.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들아, 통곡하여라. 달콤한 포도주가 이제는 다 없어져 버렸도다. 강한 나라가 내 땅에 쳐들어와 쳐들어왔다. 그 군대가 너무 많아 셀 수도 없다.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과 같고 어금니는 암사자의 송곳니와 같이 날카롭다. 그 군대가 내 포도나무를 먹어버렸고 내 무화과 나무를 망쳐 놓았다. 내 나무의 껍질을 먹어 치워서 그 줄기가 하얗게 변했다. 통곡하여라. 약혼자를 잃은 젊은 여자가 삼베 옷을 입고 울듯이 통곡하여라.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슬퍼한다. 밭이 황폐해지고 땅이 메말랐다. 곡식이 다 죽고 포도주가 없어졌다. 기름도 다 떨어졌다. 농부들아, 슬퍼하여라. 포도나무를 기르는 사람들도 통곡하여라. 밀과 보리를 위해 슬피 울어라. 밭의 곡식이 다 죽어버렸다. 포도나무가 마르고 무화과 나무가 죽어간다. 석류나무와 종려나무와 사과나무가 말랐고 밭의 모든 나무가 시들었다. 백성의 기쁨도 사라져 버렸다. 제사장들아, 거친 베옷을 입고 슬피 울어라. 제단 앞에서 섬기는 자들아, 소리 높여 울어라. 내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자들아, 베옷을 입고 자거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전제물이 떨어졌으니 슬피 울어라. 백성을 불러 모아라. 금식일을 정하고 거룩한 모임을 선포하여라. 장로들과 이 땅의 온 백성을 모아라. 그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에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아, 재앙의 날이요, 여호와의 심판날이 가까웠다. 그날에 전능자가 심판을 내릴 것이다.
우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우리의 먹을 것이 없어졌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쁨과 행복이 사라졌다. 우리가 씨를 심었으나 흙덩이 아래서 메말라 죽었다. 곡식이 말랐기 때문에 창고가 텅텅 비고 헛간이 무너졌다. 짐승들이 배고파 울부짖고 소떼는 헤매고 있다. 먹을 풀이 없으니 양떼조차 고통을 당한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불이 일어나 들에 풀을 태워버렸고 불꽃이 밭의 모든 나무를 태웠습니다. 뜰짐승조차 주께 부르짖습니다. 시냇물이 마르고 들의 풀이 다 타버렸습니다. 아멘.